마음은 곧 혼란이다. 생각과 생각. 수많은 생각이 아우성치고 충돌하며 서로 그대의 관심을 끌기 위해 싸우고 있다. 수많은 생각이 그대를 자기 쪽으로 끌어당긴다. 그대가 갈기갈기 찢어지지 않은 것만 해도 기적이다. 그대는 어느 정도 통일을 이루고 있다. 그러나 겉모습만 그럴 뿐이다. 깊은 곳에서는 전쟁이 끊이질 않는다. 아우성치는 군중이 우글거린다. 수많은 생각이 서로 싸운다. 그들은 서로 자기의 요구를 들어달라고 그대에게 매달린다. 그것은 엄청난 혼란이다. 그런데 그대는 그것을 마음이라고 부른다. 그러나 마음이 곧 혼란이라는 것을 깨닫고 마음과 동일시되지 않는다면 그대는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이다. 마음이 무능해질 것이다. 그리고 끊임없이 주시함으로 해서 그대의 에너지는 서서히 마음에서 철수할 것이다. 마음은 더 이상 에너지를 얻을 수 없을 것이다. 일단 마음이 죽으면 그대가 태어난다. 그대는 순수한 의식이다. 무심으로서의 그대가 태어나는 것이다. 그 탄생이 깨달음이다. 그 탄생은 그대에게 평화의 땅을, 연꽃의 낙원을 가져다 준다. 축복과 은총의 세계를 가져다 준다. 그렇지 않는 한 그대는 지옥에 남을 것이다. 지금 그대는 지옥에 있다. 그러나 불굴의 의지로 결단을 내리고 의식을 선택한다면 지금 당장 낙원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것은 그대에게 달려있다. 그대는 지옥을 택할 수도 있고 낙원을 택할 수도 있다. 지옥은 손쉽게 얻어진다. 그러나 낙원은 상당한 노력을 요구한다. 불굴의 인내와 결단력이 있어야 낙원에 들어갈 수 있다. 지옥은 그대가 지금처럼 무의식적으로 남아있을 수 있음을 의미한다. 그러나 낙원은 그대 자신을 초월해야 함을 의미한다. 그대는 어두운 계곡에서 정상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그 정상은 그대의 것이다.
인간은 선택의 자유가 있다. 그 선택의 자유는 축복이자 저주이다. 인간은 비상을 택할 수도 있고 추락을 택할 수도 있다. 그는 어둠의 길을 택할 수도 있고 빛의 길을 택할 수도 있다. 인간을 제외한 다른 모든 존재는 선택의 자유가 없다. 인간은 진정한 의미에서 아직 존재가 아니다. 인간은 오직 생성일 뿐이다. 인간은 추구하고 헤매는 중이다. 그는 아직 결정화되지 않았다. 그런 까닭에 인간은 자신이 누구인지 모른다. 아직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니 어떻게 자신을 알 수 있겠는가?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존재가 선행되어야 한다. 그리고 각성된 의식으로 올바른 선택을 해야만 존재가 가능하다. 장폴 사르트르는 인간이 하나의 계획에 불과하다고 말했다. 인간은 스스로의 노력에 의해 자신을 창조해야 한다. 인간은 하나의 가능성, 하나의 잠재성으로 태어났을 뿐 완성된 현실로 태어난 것이 아니다. 사르트르의 말은 옳다. 인간은 자신을 현실로 구체화시켜야 한다. 그러나 표적을 놓칠 확률이 크다. 수많은 사람들이 표적을 놓친다. 자신의 존재를 발견한 사람은 매우 드물다. 자신의 존재를 발견했을 때 그는 붓다이다. 어리석은 자는 주의 깊지 못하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주의 깊음을 잘 보존한다. 그것이 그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다. 붓다가 어떤 사람을 어리석다고 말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무식하고 지식이 없기 때문이 아니다. 붓다에 의하면 무의식적으로 살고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인간, 잠에 빠져서 몽유병 환자처럼 살아가는 인간은 어리석다고 말한다. 주의 깊은 의식도 없이 행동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어리석은 자이다. 무의식, 비각성, 주의 깊지 못함. 이 단어들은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이것이 어리석은 자에 대한 붓다의 정의이다. 어리석은 자는 바람에 따라 표류하는 통나무처럼 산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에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그는 우연적으로 존재한다.
그는 다만 우연에 의해 산다. 그는 진리를 추구하는 사려 깊은 의식도 없다. 그는 무작정 군중을 따르고 군중 심리에 휩쓸린다. 그는 독립적인 한 개인이 아니다. 그는 자기만의 고유한 지성도 없이 그저 다른 사람들의 뒤를 쫓아간다. 그는 부모, 선생, 성직자, 정치가 등 주변 사람들의 온갖 충고를 따른다. 그는 왜 자신이 여기에 있는지, 무엇을 위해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하는 중인지 아무 생각도 없다. 그는 그런 의문을 떠올리지 않는다. 그에게 있어 이런 질문은 매우 불편한 것들이다. 그 질문들은 그의 마음속에 불안을 낳는다. 그래서 그는 이런 질문을 회피하고 다른 사람들에게서 건네받은 대답을 신봉한다. 그는 그 대답들을 결코 의심하지 않는다. 그가 절대적인 신뢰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니다. 다만 의문을 억누르고 있을 뿐이다. 왜냐하면 의문은 불편함을 낳기 때문이다. 그는 힌두교인, 기독교인, 모하메드교인으로 남는다. 그는 전혀 탐구하지 않는다. 탐구를 위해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다. 그는 결코 탐험하지 않는다. 그는 탐험가가 아니다. 그는 안전하게 한 곳에 정체되어 부패해간다. 그대는 그를 군중으로부터 분리시킬 수 없다. 그는 양과 같다. 붓다는 이런 자를 어리석다고 말한다. 어리석은 자도 유식해질 수 있다. 사실 어리석은 자는 대개의 경우 유식하다. 표면의 지식을 모음으로써 그는 중심에 있는 무지를 감춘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 하나는 매우 유식하면서 사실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무지한 지식을 갖고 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부류는 유식하지 않지만 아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무지에 대한 앎을 갖고 있다. 어리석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붓다는 두 번째 범주의 사람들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니다. 붓다 자신이 유식하지 않은 사람이었다. 예수도 그렇고 모하메드도 그렇다. 그들은 순진하고 단순한 사람들이다.
그러나 그들은 어린아이 같은 순진함과 단순성을 갖고 내면의 핵심으로 뚫고 들어갈 수 있었다. 그들은 자신의 진리를 알 수 있었다. 그들은 존재의 핵심에 도달했다. 그들은 안다. 하지만 유식하지는 않다. 그들의 앎은 경전에서 온 것이 아니다. 주의 깊은 의식을 통해 얻은 앎이다. 진정한 앎은 명상을 통해 온다. 각성, 주의 깊음, 주시, 의식 이런 특성을 통해 진정한 앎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진실치 못한 지식은 경전을 통해 온다. 그대는 매우 쉽게 지식을 얻을 수 있으며 그 지식을 자랑할 수도 있다. 하지만 여전히 그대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유식한 바보, 아무리 유식해도 어리석다는 점에는 변함이 없다. 만일 진정한 앎을 원한다면 모든 지식을 버려야 할 것이다. 호기심에 빛나는 눈, 순진무구한 가슴, 예민한 감성을 갖고 어린아이처럼 순진무구한 상태로 다시 돌아가야 할 것이다. 그때 그대는 자신의 존재뿐만 아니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 나무, 새, 동물, 바위, 별들 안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알 것이다. 만일 그대 자신을 알 수 있다면 존재하는 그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신은 그 모든 것을 위한 다른 이름이다. 주의 깊지 못함이라는 말에 의해 붓다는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자를 지칭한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 다만 몰두하지 않은 상태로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아무 것이나 하는 것이다. 그는 끊임없이 몰두하기를 원한다. 그는 혼자 남을 수 없다. 계속 동반자가 있어야 한다. 그는 단 한순간도 몰두하지 않는 상태에 머물 수 없다. 왜냐하면 어느 것에든 몰두하지 않으면 자신과 마주쳐야 하기 때문이다. 그는 자신과 마주치는 것을 매우 두려워한다. 그는 자신의 존재의 심연으로 들어가기를 원치 않는다. 그곳에서는 그가 아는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 내면 세계에서는 그의 지식, 경전, 이론, 그의 유능함 등 모든 것이 아무 쓸모도 없다. 그는 외부 세계에 집착한다. 왜냐하면 외부 세계에서는 어떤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면 세계에서 그는 아무도 아니다.
사람들을 보라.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들은 그림자를 쫓고 있다. 필요하지도 않은 것을 추구한다. 어떤 것을 얻으려고 무진애를 쓰지만 일단 얻은 후에는 그것을 갖고 무엇을 할지도 모른다. 그런 식으로 사람들은 돈과 권력을 위해 달리고 있다. 이것이 현실이다. 어떤 사람은 유명해지기를 원한다. 그는 유명해지려고 평생을 바칠 것이다. 하지만 명성을 얻은 다음에는 그 명성으로 무엇을 할지 모른다. 그는 다시 무명의 시절로 돌아가고 싶을 것이다. 유명세를 톡톡히 치러야 하기 때문이다. 그는 편안히 쉴 수 없다. 군중들의 눈에 띄지 않고는 아무데도 갈 수 없다. 사생활이 없다. 개인적인 삶을 살기가 힘들다. 모든 사람이 그의 삶을 눈여겨보고 감시한다. 마음대로 웃을 수도 말할 수도 없다. 모든 것이 어려워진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거나 노벨상 수상자가 되었을 때 그대는 사생활을 가질 수 없다. 그대는 공인이 된다. 그대는 항상 쇼윈도의 상품처럼 진열되어 있다. 그대는 자신을 억압해야 한다. 간단한 몸짓 하나도 자유롭게 할 수 없다. 무의식적 인간은 어리석다. 지혜로운 자는 신중하게 행동한다. 한 걸음 한 걸음 의식적으로 움직인다. 그의 삶은 끊임없는 진리의 탐구로 이어진다. 그는 길을 잃지 않는다. 그는 다른 사람의 눈에 상관없이 행동한다. 하나하나에 주의 깊은 의식을 유지한다. 어리석은 자는 주의 깊지 못하다. 지혜로운 자는 주의 깊다. 그는 자신과 자신의 삶에 주의를 기울이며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주의 깊다. 그는 모든 것에 대해 주의 깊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삶이 지니는 가치를 알기 때문이다. 그는 삶이 매우 소중하다는 것을 안다. 그는 삶이 신이 부여한 성장의 기회이며 그 기회를 어둠 속에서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안다. 사람들을 관찰하고 그대 자신을 관찰해보라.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무의식적으로 사는지 깜짝 놀랄 것이다.
우리는 얼마나 주의 깊지 못한가. 우리는 들려오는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보이는 것을 보지 않는다. 우리의 눈은 안개가 낀 것처럼 희미하다. 우리의 마음은 혼란스럽다. 우리의 존재는 명확성이 없다. 우리는 지각과 감수성이 예민하지 못하다. 우리는 그럴 뜻도 없으면서 아무 말이나 툭툭 내뱉고는 그 말로 인해 괴로움을 겪는다. 우리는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고 원하지도 않는 일을 계속한다. 어떤 무의식적인 힘이 우리를 몰고 간다. 때때로 우리는 하지 않기로 결심한 일을 계속한다. 우리는 너무 의식적이지 못하다. 어떤 여자가 임종을 맞고 있었다. 그녀는 남편을 불러 옆에 앉히고는 마지막 유언을 남겼다. 여보, 당신과 우리 어머니는 결코 사이가 좋지 않았다는 것을 잘 알아요. 하지만 내 생각을 해서라도 묘지에 갈 때는 어머니와 같은 차를 타주세요. 남편이 대답했다. 그러지 뭐. 하지만 하루를 완전히 잡쳐버릴 거야. 이것은 농담이 아니다. 이런 일이 매일 일어나고 있다. 그대는 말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말한다. 그러나 이미 상처를 준 다음에야 그것을 안다. 그대는 무의식적으로 내뱉는다. 지금 이 사람은 부인에게 울고불고 하면서 말하고 있었을 것이다. 당신이 없으면 나는 어떻게 살란 말이오. 내 영혼의 일부는 당신과 함께 죽을 것이오. 그런데 장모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그는 모든 것을 잊었다. 어리석은 자는 주의 깊지 못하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주의 깊음을 잘 보존한다. 그것이 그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다. 어리석은 자는 항상 노예로 남는다. 본능의 노예, 무의식적 욕망의 노예, 사회의 노예, 유행의 노예, 그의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의 노예이다. 이웃 사람이 차를 사면 그 또한 차를 사야 한다. 그는 차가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 이웃 사람이 언덕 위에 집을 사면 그 또한 집을 사야 한다. 그는 주택구입 자금을 마련하기가 어려울지도 모른다. 그는 돈을 빌려야 하고 몇 년 동안 갚아 나가야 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집을 사야 한다. 그의 에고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이다. 에스키모족에게는 오래된 전통이 전해지고 있다. 그것은 아름다운 전통이다. 새해 첫날이 되면 온 가족이 모여서 집안에 꼭 필요한 물건과 불필요한 물건을 분류한다. 그리고 꼭 필요한 물건만 남겨두고는 나머지 불필요한 물건 모두를 사람들에게 선물로 준다. 에스키모족의 집이 세상에서 가장 깨끗하다는 것을 안다면 그대는 놀랄 것이다. 그들의 집은 단출하기 이를 데 없다. 쓰레기도 없고 쌓아두는 물건도 없다. 그들의 집은 작지만 공간은 아주 넓다. 오직 꼭 필요한 물건만 있다. 그대가 계속 장만하고 있는 물건들에 대해 생각해 보라. 그 물건들이 필요한가? 그대는 진정으로 그 물건들이 꼭 필요한가? 아니면 사람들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대도 갖고 있는 것은 아닌가? 주의 깊은 사람은 삶의 주인이 된다. 그는 다른 사람의 삶이 아니라 내면의 빛에 따라 산다. 그대는 많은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을 명심하라. 만일 그대가 현명하고 주의 깊은 사람이라면 적은 양의 재물만 갖고도 아주 만족한 삶을 살 것이다. 매우 단순한 삶을 살 것이다. 그러나 남의 흉내를 내기에 급급하다면 그대의 삶은 아주 복잡해질 것이다. 불필요할 정도로 복잡해질 것이다. 나는 그대가 무엇을 갖고 무엇을 갖지 말아야 하는지 말하지 않는다. 나는 다만 계속 관찰하라고 말한다. 그대에게 필요한 물건은 가져라. 그리고 필요 없는 물건에 대해서는 잊어라. 나는 세상을 포기하는 것에 찬성하지 않는다. 그러나 불필요한 쓰레기를 포기하는 것에는 전적으로 찬성한다. 그대는 불필요한 것을 탐낸다. 그리고 그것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 명상하지 않는다. 그대의 수집품이 어떤 도움을 주겠는가? 그 물건들이 그대를 더 행복하게 하는가? 그것들을 탐내기 전에 세 번만 생각해 보라. 그러면 그대는 깜짝 놀랄 것이다. 그대에게 100개의 욕망이 있다면 그 중에 99개는 전혀 쓸모없는 것이다.
그들은 단지 그대를 몰두시킬 뿐이다. 그것이 그들의 유일한 기능이다. 그들은 그대를 그대 자신으로부터 멀리 떨어뜨린다. 그것이 그들의 유일한 유용성이다. 그들은 그대가 그대 자신과 함께 지낼 시간, 함께 지낼 공간을 허락하지 않는다. 그것들은 위험하다. 이 불필요한 욕망들로 인해 그대는 평생을 낭비하고 말 것이다. 삶은 짧다. 인생을 헛되이 낭비하지 말라. 명상하라. 명상은 불이다. 명상의 불꽃은 그대의 사념과 욕망, 기억을 태운다. 그대의 과거와 미래를 태우고 마음과 에고를 태운다. 명상은 그대가 그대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빼앗아간다. 명상은 죽음인 동시에 환생이다. 그대는 새로 태어난다. 그대는 기존의 동일시를 완전히 잃고 삶에 대해 새로운 비전을 획득한다. 그 삶의 비전이 신, 담마 로고스의 의미이다. 그대는 그것을 마음대로 이름 붙일 수 있다. 왜냐하면 그것 자체에는 이름이 없기 때문이다. 명상하라. 각성하라.